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에이아이 행정명령의 서명, 제네시스 미션에 대해 알아야 할 것들, 그리고 시진핑, 대만 우크라이나 논의 위해 트럼프와 전화 통화 이례적 행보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새로운 에이아이 행정명령 제네시스 미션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미국 과학계와 에이아이 업계, 나아가 국가 안보와 경제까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월요일 미국의 국립연구소들이 함께 거대한 에이아이 플랫폼을 구축하도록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이름이 바로 제네시스 미션입니다. 백악관 과학기술정책실장이 설명한 내용을 보면 이 제네시스 미션은 아폴로 계획 이후 가장 많은 연방 과학 자원이 동원되는 프로젝트라고 할 만큼 규모가 방대합니다. 그렇다면 제네시스 미션은 무엇을 목표로 할까요? 정부 기관과 대학에 흩어져 있는 방대한 과학 데이터를 하나로 연결해 의학에너지, 국가 안보 같은 난제들을 에이아이 모델로 빠르게 해결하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까지는 연구 하나를 진행하는데 수년이 걸리는 경우가 많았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연구 시간을 수년에서 수일, 심지어 수시간으로 줄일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대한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고 돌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컴퓨터 성능이 필요하겠죠? 미국 국립연구소들은 이미 세계 최강급 슈퍼컴퓨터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행정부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델, 오라클 같은 주요 기술 기업들과 함께 새로운 초대형 슈퍼컴퓨터를 추가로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앞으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클라우드 기업들까지 합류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네시스 미션은 민간 기업과 정부가 함께 참여하는 대규모 공공, 민간 협력 프로젝트가 될 전망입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세부적인 예산 계획이나 정부 보조금의 출처가 명확히 공개된 것은 아니며 결국 의회 예산 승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 행정부가 최근 과학 분야의 예산을 큰 폭으로 삭감한 것과는 정반대로 이번 제네시스 미션은 오히려 연구 투자를 강화하는 방향이라는 점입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적은 비용으로도 훨씬 빠르고 효율적인 연구가 가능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네시스 미션은 단순히 기술 개발을 넘어 미국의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세계적 과학 연구 경쟁에서 우위를 지키기 위한 전략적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새로운 에이아이 프로젝트 제네시스 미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실제로 어떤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어내고 미국 과학 연구 환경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시진핑 국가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대만 문제를 논의한 이례적인 외교적 사건, 그리고 그 대화가 어떻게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지 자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를 거는 매우 이례적인 연락을 했습니다.
베이징이 먼저 미국 대통령에게 전화를 건 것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일인데요. 그만큼 최근 급격하게 뜨거워진 대만 문제가 이번 통화의 핵심으로 떠올랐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일본이 대만의 자치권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쪽으로 무게를 싣기 시작하면서 중국은 외교적으로 민감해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통화가 시작된 뒤 방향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대만 문제를 중심으로 대화를 이끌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오히려 우크라이나 전쟁과 평화회담을 강조하며 대화의 초점을 바꾸어갔습니다. 워싱턴과 키이우에서 진행 중인 평화회담이 진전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전쟁을 빠르게 종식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중국 관영 언론은 시진핑 주석이 통화에서 대만의 중국 복귀는 전후 국제질서의 중요한 구성 요소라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중국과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함께 파시즘에 맞섰던 점을 언급하며 그 역사적 성과를 지키기 위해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대만 문제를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니라 역사적 합의의 연장선으로 만들려는 전략적 표현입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 역시 대만이 중국에게 얼마나 중요한 사안인지 이해한다고 말한 것으로 중국은 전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정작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는 대만이나 일본과의 갈등 문제는 언급하지 않아 미국 동맹국들은 그 침묵이 불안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신 시진핑 주석과 우크라이나 전쟁, 펜타닐 문제, 농산물 문제 등을 논의했고 시진핑 주석의 초청을 받아 내년 사월 베이징을 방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주석 역시 내년 말 미국을 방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관계는 매우 강력하다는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이번 통화는 일본의 강경 발언 이후 중국이 더욱 민감해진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최근 일본 총리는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면 일본도 군사적으로 개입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고, 이에 대해 중국은 유엔에 공식 항의 서한을 보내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미국 국무부 역시 미일 동맹을 재확인하며 대만 해협에서의 일방적인 현상 변경 시도를 반대한다는 메시지를 내놓자 중국은 더욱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만 정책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일 기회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시진핑이 재임 중에는 침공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고 언급한 적이 있지만 중국은 그 약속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트럼프 행정부가 대만에 대한 군사 지원을 늦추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대만 내부에서는 미국이 중국과의 협상을 위해 자신들을 희생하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시진핑 주석이 먼저 전화를 건 것은 매우 드문 일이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대만 정책에 실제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은 미국이 오래 유지해온 전략적 모호성을 버리고 대만 독립을 반대하며 중국의 평화적 통일을 지지한다는 문구를 공식적으로 받아내길 원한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불과 한 달 전 한국 부산에서 두 정상이 대면했을 때는 대만 문제가 아예 테이블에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시간이 제한돼 있었고 매우 민감한 문제를 제삼국에서 공개적으로 논의하는 것을 꺼린 시진핑 주석이 대신 이번 전화통화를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중국은 이번 통화에서 대만 문제를 강조했다고 밝힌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문제를 언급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중국 관영 언론은 중국은 평화를 위한 모든 노력을 지지한다고 반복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침공 이후 러시아에 외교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지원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크라이나 평화협정 과정에서도 자신들의 역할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계속 보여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이번 평화 논의를 통해 자신들의 외교적 영향력을 재정립하려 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해드린 내용은 중국과 미국, 대만과 일본, 그리고 우크라이나까지 이어지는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진행된 중요한 전화 외교였습니다. 앞으로 양국 관계와 대만 해협의 긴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면밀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